와, 크다. 태준아, 이거 눈사람 누가 만들었어요? 빨리 얘기해줘. 이거 누가, 이거 눈사람 누가 만들었어요?
할머니가.
우와, 할머니하고 누가 만들었어요? 태준이도 만들었잖아. 머리 위에다 다 해줘. 올려줘. 짜잔. 우와! 어? 눈사람을 차버렸네. 이제 큰일 났네. 눈사람 울어버려, 오늘. 어떡해. 태준이가 나를 찼어. 그러네. 눈사람아, 울지마. 그래.
눈사람아, 울지마.
내가 만들어줄게.
내가 안 해요.
다시 만들어줄게. 그래. <laughs> 태준아, 내가 만들어줄게. 그래. 와, 신나? 태준아, 눈 실컷 만져봐. 우리나라에 전국에서 수원이 제일 늦게 눈이 오는데 30년 만에 이렇게 처음으로 눈이 많이 왔대. 할머니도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 아이고, 아이고.
모자 위에.
<coughs> 할머니 위에 모자 위에 막 던져줄 거야? 응. 하나, 둘, 으아, 고마워. 할머니 이제 아파. 와, 날씨도 따뜻하고 좋네. 우리 동네 정원에서 태준이와 오늘 놀고 있어요. 어린이집도 땡땡이 치고 할머니도 땡땡이 치고. 와, 신난다 우리 태준이. 태준아, 어린이집에 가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같이 할머니랑 노는 게 좋아요? 어? 어린이집에 갈까? 태준아, 우와, 눈사람 다시 만들어줄 거예요? 코가 그대로 있네. 코를 꽂아줘야지. 옳지. 뭐해? 이리 와봐. 우와! <laughs> 우와! 이야. 안 돼? <laughs> 거기다 꽂아줘. 눈이 아프대. 재밌어, 태준아? 어? 태준아. 하? 할아버지 왔다.